솔직히 이런 거 처음 해봐요.
다른 친구들하고 지낼 수 있는 게 수련회 온 것 같고
떨리기도 하고
궁금한 거잖아요. 앞으로의 일들이 이제 어떻게 벌어지고.
오! 우와! 되게 좋다. 안녕하세요. 오! 깜짝 놀랐어. 여기 무슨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안녕. 우와, 너구나.
합숙 첫날이에요. 호텔인 줄 알았어요.
이불이 여기 살고 싶다고.
마약입니다. 역시 KBS.
오! 대박. 가습기도 있고 수건도 있고. TV가 있네?
와, 침대 진짜 푹신해요.
와, 이거 짱이다. 이거 구름 침대야, 구름 침대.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네.
리더에서 1인가 보다.
감사합니다. 언니, 일로 와. 언니, 일로 와. 최고의 팀을 만들어야겠다 생각해서 되게 눈이 막 이렇게 돌아가서 언니 일로 와!
스피카 양지원 선배님도 계시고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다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안무를 많이 따본 경험이 있다.
일단 제가 책임지고 할게요. 제가 책임지고 할게요. 저는.
와, 진짜 멋있다.
워낙에 춤을 오래 췄던 친구라
얼굴을 바라보면서 One more chance, one more time.
또 그걸 금방금방 따더라고요.
됐어, 땄어요. 됐어, 땄어요.
예! 없어서는 안 될 존재 같아요, 지금.
네. 그대 얼굴을 바라보면서 쿵짝, 얼굴을 바라보면서 쿵짝. 일단 노래 한번 맞춰보고 모르면 질문해주세요.
든든하다, 되게.
하나, 둘, 셋, 넷. 둘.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설하윤님을 만났는데 지금 사비를 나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다 나갔잖아요.
1위는 2조죠.